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을 쑥쑥 올려주기 위해서 육쌤이 왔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 분수의 덧셈과 뺄셈의 세 번째 시간이에요. 어, 뭘 배울 거냐면 여기 나와 있는 거 자 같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분수의 뺄셈을 해볼 거예요. 분수의 뺄셈을 해봤는데 우리 저번째 두 번째 시간에는 분수의 뺄셈을 마찬가지로 했었는데 그때는 대분수 빼기 대분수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모양이 대분수 빼기 대분수가 아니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자연수에서 이렇게 분수를 뺄 거예요. 자연수 빼기 분수의 계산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보기에 있는 것처럼 우리 이 빼기 사분의 삼의 분수 뺄셈 계산을 해볼 건데요. 어, 일단은 우리가 전에 봤듯이 분수 모양에서 분수 모양을 빼는 것이 아니라 요 앞에 있는 자연수의 모양을 한번 바꿔줘야 되는 게 있어요. 그거를 꼭 알고 넘어가셔야 우리가 나중에 했을 때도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뭐라고 나와 있는지 한번 읽어볼게요. 자연수와 이렇게 진분수의 뺄셈은 자연수에서 얼마만큼을, 얼마만큼을 중요, 얼마만큼을, 일만큼을 가분수로 바꾸어서 가분수로 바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얘가 자연수 모양을 우리가 대분수로 바꿀 거기 때문에 얘를 이제 대분수로 바꾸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 두 번째 시간에 했던 것처럼 자연수, 자연수끼리 빼고 그 다음에 분수는 분수끼리 빼시면 돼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이 빼기 사분의 삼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모양을 뭐라고 했냐면 아까 자연수, 여기 이라는 자연수에서 자, 이거 그림 보고 먼저 해볼게요. 이라는 자연수 두 개가 네모라는 요 네모가 두 개가 온전히 다 색칠이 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어떻게 한다? 요 하나, 요 하나를 가분수 모양으로 바꾼다고 했어요. 자, 여기가 다 색칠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근데 지금 몇 칸으로 나눴냐면 요거 X표 한 것은 지금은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얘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전체가 네 칸으로 색칠이 되어 있어요. 아, 네 칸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네 칸으로 나뉘어져 있는 것 중에 전부 다 색칠되어 있어요. 이렇게.
사분의 사. 이게 지금 우리가 요 자연수 일이라는 요 자연수를 가분수로 만들면 이렇게 사분의 사라고 만들어 볼 수 있는데, 여기 옆에 보면은 우리가 자연수에서 일만큼을 가분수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지금은 우리가 요거 네모 하나를 네 칸으로 나눴지만 만약에 여기다가 다른 거 적어본다면 이렇게 네모가 있어요. 우리가 이걸 전부 다 색칠할 거예요. 근데 얘를 선생님이 이번에는 세 칸으로 나눴어요. 세 칸으로 나눠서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전부 다 색칠할 거예요. 다 색칠했어요. 자, 이것을 우리가 일이라는 이 일만큼의 크기를 가분수로 고친다면 이거는 어떻게 고칠 수 있냐면 전체를 세 칸으로 나눈 것 중에 자, 세 칸이 다 색칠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볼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거 여러분, 어, 혹시 공통점을 발견했나요? 어떤 거냐면 어, 선생님 분모랑 분자가 숫자가 똑같아요. 맞아. 우리가 삼분의라고 이렇게 분모를 삼으로 맞춰주면 삼분의 삼 이렇게 분모와 분자가 같은 수가 돼야 되고요. 지금 우리가 하듯이 분모가 사라고 되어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분모 분자를 사로 맞춰주면 돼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일이라는 크기를 우리 자연수를 가분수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뭐, 뭐 이분의 이도 되고요. 아니면 뭐 삼분의 삼도 되고요. 그 다음에 사분의 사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어, 일이라는 크기를 분수로 바꾸는 거는 엄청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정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분모가 정해져 있는 경우에는 거기에 맞춰서 우리 가분수로 고쳐주시면 됩니다. 아, 말이 너무 길어졌어요. 그죠? 이라는 거를 우리가 일을 나눠서 일이라는 크기를 이렇게 사분의 사로 고쳤습니다. 일만 고쳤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남아있는 일은 앞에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의 모양이 뭐로 바뀌었다? 일과 사분의 사로 바뀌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뭘 뺄 거냐면 사분의 삼을 뺄 거예요. 근데 지금 좀 전에 얘기했듯이 어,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빼고 분수는 분수끼리 빼라고 했는데 여기에서의 이 일은 뒤에 뺄 수 있는 그 자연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일이라고 적어주시고요. 분수 뺄셈 하면 자, 사분의 사에서 사분의 삼을 빼기를 해주게 되면 무엇다? 사분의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른 걸로 한번 해볼게요. 얘는 지금 자연수에서 진분수를 뺀 거고요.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면 자연수에서 뭘 뺐냐면 대분수를 뺐어요. 그래서 첫 번째 방법 마찬가지로 했듯이 뭐 앞에 우리 자연수가 삼이에요. 삼에서 일만큼을 빼요. 어, 여기 일만큼 뺐어요. 일만큼 뺀 거를 뭐로 바꾼다? 이렇게 가분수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삼이라는 거를 우리가 무슨 대분수로 바꾸었냐면 이렇게 이와 삼분의 삼이라고 바꿨어요. 그래서 이와 삼분의 삼에서 우리가 빼야 하는 이 일과 삼분의 일을 뺐고요. 자, 요거만큼 X표가 된 거예요. 이렇게 일과 삼분의 이만큼 X표를 해서 없앴더니 답이 뭐가 됐다? 일과 삼분의 일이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정리하면 삼에서 일과 삼분의 일을 빼주게 되면요. 삼이라는 이, 가, 아, 이 자연수를 우리가 이렇게 삼과 이와 삼분의 삼의 가분수 이렇게 사용해서 대분수로 만들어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일과 삼분의 이는 이렇게 두 개의 대분수를 뺄셈을 했을 때 일과 삼분의 삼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가분수로 바꾸는 방법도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방법 두 번째로 가분수로 바꾸어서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다시 좀 전에 했던 거 그대로 썼어요. 자, 삼 빼기 일과 삼분의 이에서 우리가 삼을 아까는 무슨 모양으로 바꾸었냐면 대분수 이와 삼분의 삼으로 바꿨는데 이번에는 이 대분수의 모양이 아니라 가분수, 그냥 가분수의 모양으로 바꿀 거예요. 자, 삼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일이라는 게 일 모양이 몇 개 있다는 뜻이죠? 일이? 일이 세 개 있다는 뜻이죠? 그러면은 먼저 일부터 한번 바꿔볼게요. 우리 아까 일이라는 걸 일을 어떤 대분수 모양, 어떤 가분수 모양으로 바꿨냐면 삼분의 삼으로 바꿨단 말이에요. 얘가 세 개가 있다는 뜻이에요. 삼이니까. 이게 세 개가 있어요. 그래서 삼분의 삼에서 삼분의 삼에서 또 삼분의 삼. 얘가 세 개. 그래서 굳이 이렇게 이제 우리가 세 개를 더해주게 되면 삼분의 뭐라고 할 수 있다? 분자끼리 더해주면은 삼분의 구라고 해볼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가분수로 만들었어요. 삼이라는 거는 삼분의 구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일과 삼분의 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삼분의 오라고 가분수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분모는 그대로 쓰고요. 분자에 나와 있는 구 빼기 오를 빼기를 해서 이렇게 삼분의 사가 됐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얘를 어, 가분수의 모양을 바로 쓰면 안 되죠? 한번 다시 대분수로 이렇게 일과 삼분의 일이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문제를 풀면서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일 번에 뭐라 돼 있냐면 여기 삼 빼기 자연수에서 분수 삼분의 이를 뺀다고 나와 있어요. 삼에서 우리가 삼분의 이를 빼야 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여기에 우리가 사용할 수 있게 사각형이 세 개가 있어요. 하나, 둘 해서 세 개. 세 개가 있고 여기 그림에 보면 여러분 마지막 거는 칸이 나뉘어져 있어요. 첫 번째랑 두 번째는 칸이 나뉘어져 있지 않은데 세 번째 거는 세 개로 나뉘어져 있어요. 자, 세 개로 나누겠습니다. 일 번 뭐라고 돼 있냐? 위 그림에 자, 이만큼 삼분의 이만큼 X표를 하시오. 왜 X표를 할 거냐면 이만큼 뺄셈을 할 거기 때문에 X표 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른 색깔로 해볼게요. 자, 우리가 이거를 이 삼분의 이만큼 나타내 볼 건데 이 삼분의 일을 여러분 이거를 왜 나눠 놨겠어요? 여기다가 빼세요 라고 친절하게 세 칸으로 나눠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가 삼분의 이, 자 삼분의 일, 삼분의 이만큼 두 개를 뺐어요. 삼분의 일 두 개를 뺐습니다. 자, 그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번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자, 이렇게 했더니 우리가 자연수 삼에서 삼분의 이라는 분수를 뺐어요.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가 삼에서 어떻게 해준다? 자연수 일만큼을 빼서 그러면 삼에서 일을 뺐으니까 얼마가 남아요, 여러분? 그렇죠. 이가 남아요. 이제 일 뺐으니까. 이에다가 남아있던 이를 어떻게 해준다? 일을 가분수로 바꿔줘요. 어떻게? 여기는 분모가 삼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삼분의 삼으로 바꿔서 이렇게 대분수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이와 삼분의 삼에서 자, 뒤에 얼마를 빼야 돼요? 자, 삼분의 일을 빼야 돼요. 썼더니 어? 이 자연수끼리 빼려고 봤더니 뒤에는 자연수가 없어. 그러면 그냥 이, 자, 뺄 거 없으니까 그대로 써주고 뒤에 나와 있는 분수 계산해서 삼분의 삼에서 삼분의 일을 빼주게 되면 얼마다? 삼분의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이 이와 삼분의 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이번 두 번째 이 번. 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얘도 마찬가지로 어, 자연수에서 이번에는 어, 대분수 모양이에요. 우리가 대분수를 뺄 때 두 가지 방법을 살펴봤어요. 그 중에 첫 번째 방법이 뭐냐면 일 번. 아, 우리 사에서 빼기 뭐 할 거냐면 이와 육분의 오예요. 썼어요. 자, 여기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사에서 어떻게 우리 자연수 일만큼을 빼서 자, 삼으로 만들었죠. 삼으로 만들어서 뺐던 일은 어떻게 했었죠, 우리? 그쵸. 일이라는 걸 대분수, 아, 일이라는 걸 우리가 가분수로 고쳐야 돼요. 몇 분의 몇으로 쓸 거냐면 우리가 빼야 되는 이 대분수의 분모가 육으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일의 크기를 가분수 육분의 육으로 고쳐줄 거예요. 여기에서 이와 육분의 오를 뺄 건데, 자, 어떻게 뺄 거냐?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빼기 하고요. 자, 삼 빼기 이. 그리고 어떻게 분수는 분수끼리 빼기 해 보겠습니다. 육분의 육에서 얼마다? 육분의 오를 뺄 거예요. 했더니 이것은 얼마다? 삼 빼기 이 해서 일이 됐고, 그 다음에 육분의 육에서 육분의 오를 빼서 육분의 일이 됐고요. 이것을 합쳐서 다시 우리 대분수 모양으로 바꾸면 일과 육분의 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빈칸에 맞게 한번 체크 꼭 해주세요. 마지막 이 번, 야, 이 번은 어떻게 할 거냐면 아까 우리 그 설명에서, 선생님 설명에서 봤듯이 우리 가분수로 고쳐서 계산을 해볼 거예요. 이번에는 뺄셈이 사 빼기 얼마야? 이와 육분의 오를 빼기를 해줄 건데 사라고 하는 거, 사라고 하는 거는 일이 몇 개 있어요? 일이 네 개. 자, 우리가 일이라는 걸 어떻게 고쳐볼 수 있다? 가분수로? 자, 일이라는 것을 얘는 이제 분모가 빼야 하는 이 모양의 분모가 육으로 생겼으니까 육분의 육이 네 개가 있는 거예요. 그죠? 이거를 육분의 육을 네 번을 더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육분의 육, 육분의 육, 육분의 육, 육분의 육. 아이고. 해서 분모를 그대로 쓴다. 자, 육이 몇 개다? 네 개. 육, 사, 이십사에서 이렇게 가분수로 고쳐주면 됩니다. 육분의 이십사. 에서 대분수, 어, 대분수로 쓰면 안 되지. 얘도 가분수로 바꿔야 돼요. 육, 이, 십이 곱해서 더하면 십칠이에요. 그래서 분모 그대로 씁니다. 자, 그리고 쓴 다음에 이십칠에서, 아, 이십사에서 십칠을 빼주게 되면은 우리 칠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어? 모양이 가분수잖아. 대분수로 바꿔볼게요. 일과 육분의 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시간이랑 지금 했던 세 번째 시간이랑 우리가 조금 다른 분수의 모양을 가지고서 덧셈 뺄셈을 해봤고요. 여기서는 두 번째 시간에서 나와 있지 않았었던 가분수를 뭐 대분수로도 바꿔보고 가분수로도 바꿔봤었던 시간이었었죠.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